자, 볼게요. AB 길이가 여기가 5죠. 여기가. 자, 여기가 5입니다. 여기가 3 루트 5고요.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있는 요 길이가 이제 여기가 7이에요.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 각이랑 이 각이 같다는 거죠. 이 각이 같다는 게 뭐냐면요. 이 BC에 대한 원주각과 CD에 대한 원주각이 같기 때문에 BC 길이하고 CD 길이는 요 길이 있죠. 요 길이하고 요 길이는 서로 같은 거예요. 그럼 요 길이를 A라고 이렇게 둬보고 여기도 A라고 이렇게 둬볼게요. 그러면 이 왼쪽에서 코사인 법칙을 쓰면 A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3루트 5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5 곱하기 3루트 5의 코사인 세타라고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그런데 오른쪽 삼각형 있죠. 여기서도 코사인 법칙을 쓰면 A제곱은 이거 제곱하면 49 더하기 45 마이너스 2 곱하기 7 곱하기 3루트 5의 코사인 세타가 돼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얘하고 얘하고 같다는 사실을 알죠. A제곱 A제곱 똑같으니까. 그래서 서로 같다고 둡니다. 얘하고 얘하고. 그럼 25 플러스 45 마이너스 요거 예쁘게 쓰면은 30 루트 5 코사인 세타랑 49 더하기 45 마이너스 42 루트 5 코사인 세타랑 같다고 둬요. 45, 45 지우고요. 얘 왼쪽으로 넘기면 12 루트 5 코사인 세타는 얘 일로 넘기면 24가 되고요. 코사인 세타는 이거 약분하면 루트 5분의 2가 됩니다. 그럼 사인 세타는 루트 5분의 1이 되겠죠. 제곱 더하기 제곱이 1이니까. 따라서 지금 A만 구하게 되면 이 세타는 이제 안 거죠. 사인 세타분의 A 하면 외접원의 반지름이 나오니까. 근데 요거를 다시 여기다가 다시 집어넣으면 A제곱을 구할 수 있어요. 그럼 집어넣어 볼게요. 자, 집어넣게 되면 25하고 45 더하면 70이죠. 2 곱하기 5 곱하기 3루트 5에다가 여기다가 루트 5분의 2를 넣게 되면 루트 5 지워지고요. 여기가 60이니까 70에서 60 빼면 10이에요. 그러니까 A 길이는 루트 10이 되는 거예요. 그럼 사인 법칙 써볼게요. 사인 세타 루트 5분의, 여기다 쓸게요. 루트 5분의 1분의 1분의 루트 10을 하게 되면 루트 52 2R이 됩니다. 그러면 R은 2분의 루트 50에서 정답이 1번이 되는 거예요.